안녕하세요. 리틀 힐맨입니다. 오늘은 자두나무와 매실나무 수형을 잡아보겠습니다. 보통 이에서 삼 년차의 수형을 잡아줘야 합니다. 매실이나 자두나무는 주지를 삼에서 사 개 정도 키워서 수확합니다. 삼 년생 나무인데 많이 커서 가지가 두꺼워 수형 잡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힘도 많이 받아서 타프용 팩과 바를 이용해서 작업해 보겠습니다. 일반 줄로 하면 길이 조절이 힘들어 한 번에 맞춰야 하지만 타프용 바는 걸어놓고 조절이 자유로워 나무 손상 없이 설치가 쉽습니다. 나무에 줄을 묶지 말고 영상처럼 고리 사이로 걸어서 당기면 해체할 때도 팩만 빼고 풀면 쉽습니다. 저는 굵은 나무가지 유인할 때 타프용 바를 사용하는 이유입니다. 바땡소 가면 바와 조절고리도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재사용 가능해서 경제적입니다. 세 개의 주지를 오십 도 전후로 수형을 잡아줘야 합니다. 그냥 놔두면 전부 우세성 때문에 위로만 자라고 열매도 잘 열리지 않습니다. 영상처럼 주지를 삼에서 사 개 정도 남기고 수형을 잡습니다. 가지치기도 영상처럼 해주시면 좋습니다. 가지치기 방법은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게 해주고 위로 자란 가지와 안쪽으로 향한 가지 그리고 경쟁이 되는 가지는 전지해주면 됩니다. 주간 길이는 영상처럼 낮게 해주고 분지각도는 오십 도 전후로 수형을 잡아줘야 좋습니다. 그리고 가지 끝부분은 잘라줘야 전부 우세성을 방지하여 높게 키만 크는 걸 예방하고 골고루 자랄 수 있습니다. 물론 튼실한 과실도 수확할 수 있습니다. 햇빛과 통풍이 좋으면 병충해도 덜하고 전지하면 해거리 예방 및 적과 노력도 줄어듭니다. 오래된 가지를 전지하여 새 가지를 받으면 더 좋은 과실도 수확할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매실이나 자두는 이 년생 가지에서 열매를 맺습니다. 전지할 때 이 년생 가지를 어느 정도 남겨둬야 과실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결과습성이라고 합니다. 영상에 안 쓰는 텐트팩과 줄입니다. 수형 잡을 때 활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무엇보다 장력 조절이 자유로워 최고입니다. 결과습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년생 가지에서 열매를 맺는 나무는 포도, 감, 사과, 대추, 무화과, 다래 등이 있습니다. 이 년생 가지에서 열매를 맺는 나무는 복숭아, 자두, 살구, 매실, 앵두 등이 있습니다. 삼 년생 가지에서 열매를 맺는 나무는 사과, 배, 모과 등이 있습니다. 영상처럼 저고리가 길이 조절을 자유롭게 할 수 있게 합니다. 앞에 말한 결과 습성에 맞게 전지를 해줘야 좋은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나무에 따라 결과지를 잘 남기고 전지하세요. 이 년차 매실나무입니다. 수형 잡는다고 시원하게 전지했습니다. 전지는 이월 중에 해주시면 됩니다.
또 하나 전지시 주종관계를 지켜주세요. 주간, 주지, 부주지, 측지, 결과모지, 열매가지 순으로 굵기를 유지해줘야 합니다. 유실수는 입춘 이후 이월 말까지 전지하면 가장 좋습니다. 가지가 얇은 나무는 영상처럼 일반 나일론끈으로 작업해도 좋습니다. 매실이나 자두는 단과지에서 결실이 됩니다. 전지 위치는 눈 위를 바로 잘라야 좋습니다. 눈과 절단면 사이가 멀면 썩을 수 있습니다. 결과지도 상향지 하향지는 잘라주세요. 수평이나 사십오 도로 뻗친 결과지를 남겨주세요. 사십오 도로 뻗고 눌렀을 때 처지는 가느란 결과지에 착과해야 과실이 굵고 좋습니다. 결과지는 주지나 부주지에 가까울수록 좋은 과일이 달리며 멀어지면 과일이 작습니다. 너무 낮은 위치의 가지도 제거해주세요. 매실이나 자두는 단과지 중 삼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신장한 가지의 결실도 잘되고 품질도 좋습니다. 자두는 집게뼘 한 뼘 정도 간격으로 남기고 적과를 해줘야 좋은 품질로 수확할 수 있습니다. 장과지는 꽃눈의 착생도 나쁘고 결실되어도 낙과가 많아서 전지해주세요. 이처럼 유실수 한 그루 키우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전지의 경우 햇빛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도록 그늘을 만드는 가지는 잘라낸다. Y형 또는 접시형을 기본으로 생선가시 모양으로 전지한다. 가지간 간격이 가까우면 찢어지기 쉽고 경쟁하여 생육에 좋지 않다. 세 개의 주지와 두 개씩의 부주지를 키워 이들 주지 및 부주지 위에 알맞은 거리로 결과지를 착생시킨다. 전정 시기는 입춘 이후 이월 말까지가 가장 좋다. 결과 습성을 보면 일 년생 가지에서 결실되는 과실은 포도, 밤, 밤, 대추 등이 있습니다. 이 년생 가지에서 결실되는 과실은 복숭아, 자두, 매실, 살구, 앵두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년생 가지에서 결실되는 과실은 사과, 배, 모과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과실의 종류에 따른 특성을 고려하여 전지를 해줘야 좋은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에서 삼 년 차에는 나무 종류에 맞는 수형잡기를 해줘야 합니다. 나무가 너무 커버리면 수형잡기가 아주 힘들어집니다. 영상 앞부분처럼 굵은 가지는 텐트 칠 때 쓰는 발을 이용하면 쉽게 장력 조절이 가능해서 좋습니다. 일반적인 가지는 영상처럼 나일론 끈을 이용해도 좋습니다. 끈으로 나무 가지를 묶지 말고 고리 모양을 만들어 통과시켜 당겨주면 끈이 가지를 파고들지 않고 수형이 잡혀 해체할 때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월달에 해야 하는 유실수 가지치기와 자두나무와 매실나무의 수형잡기를 알아봤습니다. 땅도 높고 날씨도 봄날씨입니다. 밭에 퇴비도 뿌리고 조만간 밭도 갈아놓고 올해 텃밭 농사도 준비해야겠네요. 좀 추운 지역이라 다른 지역보다 조금 늦습니다. 명이나물이 제일 먼저 싹이 올라왔네요. 항상 명이나물이 일 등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